공허의 신비와 아인슈타인의 예언. 밤하늘을 올려다보고 거기에 뭔가가 있다는 것을 안다고 상상해 보세요. 우리가 우주에 대해 알고 있다고 생각하는 모든 것에 도전하는 무언가가 있습니다. 은하계 너머, 별 너머, 우리 눈이 닿을 수 있는 가장 먼 지평선 너머에 현실에 대한 우리의 이해를 완전히 바꿀 수 있을 만큼 깊은 공허가 존재한다고 상상해 보십시오. 알베르트 아인슈타인이 우리가 우주의 시작을 결코 볼 수 없을 것이라고 예측했다고 말하면 어떨까요? 이 신비한 공허가 그가 계속 옳았다는 증거라면 어떨까요? 우주의 과거를 들여다볼 수 있는 가장 진보된 창인 제임스 웹 망원경이 충격적인 사실을 밝혀냈습니다. 그는 첫 번째 별의 백열광을 찾는 대신 어둡고 설명할 수 없는 공간을 발견했습니다. 그것은 단지 빛이 없는 것이 아니라 모든 것이 없는 것이었습니다. 물리학의 법칙 자체를 거스르는 것처럼 보이는 공허함. 그런데 이것이 무엇을 의미하는가? 우리는 우주의 시작을 보고 있는 걸까요? 아니면 더 수수께끼 같은 것을 보고 있는 걸까요? 이 발견의 중요성을 이해하려면 시간을 거슬러 올라갈 필요가 있습니다. 이십 세기 초에는 우주가 오늘날 우리가 알고 있는 것보다 훨씬 더 작게 보였습니다. 과학은 은하수가 존재하는 전부, 즉 공허 속에 떠다니는 별들의 섬이라고 믿었습니다. 그러나 그 비전은 곧 바뀔 예정이었습니다. 과거의 과학자가 어두운 하늘 아래 앉아 기본적인 망원경을 통해 우리 은하계 너머에 뭔가가 있을까? 라고 궁금해하는 모습을 상상해 보세요. 그 과학자는 에드윈 허블이었고 그의 관찰은 천문학의 역사를 영원히 바꿔놓았습니다. 그는 우리가 한때 성운이라고 불렀던 그 흐릿한 지점이 실제로는 다른 은하계, 즉 우주 전체에 흩어져 있는 거대한 별들의 도시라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그런데 더 충격적인 일이 있었습니다. 은하계는 단순히 존재하고 우주에 떠다니는 것이 아닙니다. 그들은 서로 멀어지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멀리 있을수록 더 빨리 멀어졌습니다. 이것이 우주 팽창의 아이디어가 탄생한 방법이다. 지금 모든 것이 멀어진다면 과거에는 모든 것이 훨씬 더 가까웠음을 의미합니다. 그리고 우리가 충분히 거슬러 올라가면 존재했던 모든 것이 한때 한 지점으로 압축되었는데 이것이 바로 지금 우리가 빅뱅이라고 부르는 것입니다. 이 아이디어는 혁명적이었지만 딜레마를 가져왔습니다. 우주의 시작이 있다면 우리는 그것을 볼 수 있습니까? 모든 것이 탄생한 정확한 순간을 관찰할 수 있을까요? 더 이상 아무것도 남지 않는 한계, 즉 개척지를 찾을 수 있을까요? 알버트 아인슈타인이 방정식에 들어간 것은 바로 이 시점이었습니다. 그는 우주가 단순히 어떤 일이 일어나는 빈 공간이 아니라 중력에 의해 구부러지는 가단성 직물이라는 것을 이해한 최초의 사람 중 한 명이었습니다. 상대성 이론은 우주에 대한 새로운 이해의 문을 열었고 그 예측 중 많은 부분이 시간이 지남에 따라 확인되었습니다. 하지만 아인슈타인마저도 걱정하게 만드는 생각이 있었습니다. 그는 우주의 시작이 있더라도 우리는 그것을 결코 볼 수 없을 것이라고 확신했습니다.
이것은 직감이나 막연한 추측이 아니라 물리법칙에 기초한 논리적인 결론이었습니다. 아인슈타인에게는 아무리 발전된 망원경이라도 원시 순간을 볼 수 없도록 하는 근본적인 장벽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왜? 첫 번째 이유는 빛과 관련이 있습니다. 빅뱅 이후 첫 순간에 우주는 하전 입자로 이루어진 조밀하고 불투명한 바다였습니다. 평소에는 우주를 자유롭게 이동하던 빛이 갇혀 사방으로 퍼지게 되었습니다. 마치 짙은 안개를 뚫고 보려고 하는 것과 같았습니다. 안개 너머를 볼 방법이 전혀 없었습니다. 이 기간은 우주 암흑시대로 알려지게 되었습니다. 수십만 년 동안 별도 없었고 은하도 없었고 우주를 밝게 비출 수 있는 것은 아무것도 없었습니다. 이 시간이 지나서야 물질이 스스로 조직되기 시작하여 첫 번째 별이 형성되었습니다. 그리고 그 빛이 마침내 탈출하여 망원경에 포착될 때까지 우주를 여행할 수 있었던 것은 바로 그때였습니다. 그러나 그 장벽 너머를 볼 수 있다 하더라도 훨씬 더 불안한 또 다른 한계가 있었습니다. 공간 자체가 확장되고 있었습니다. 부풀린 풍선처럼 단순한 방식이 아닙니다. 아인슈타인이 이해한 것은 우주의 팽창이 시작을 점점 더 멀리 밀어낸다는 것이었습니다. 마치 우리가 전진하는 것과 같은 속도로 항상 멀어지는 지평선을 쫓는 것처럼 말입니다. 우리의 망원경이 아무리 강력하더라도 절대 과거는 항상 우리의 손이 닿지 않는 곳에 있습니다. 이제 현재로 돌아가 보겠습니다. 제임스 웹 망원경은 지금까지 만들어진 어떤 망원경보다 더 멀리 볼 수 있도록 설계되었습니다. 이 장치는 중세 이후 곧 등장한 최초의 은하계에서 나오는 빛을 감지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떠오르는 별들로 가득 찬 젊고 활기찬 우주 대신에 그는 공허함을 발견했습니다. 그 공백이 있어서는 안 됩니다. 우리 모델에 따르면 초기 우주는 작은 은하들로 가득 차 있었어야 했으며 이 은하들은 성장하고 합쳐져서 오늘날 우리가 보는 우주 구조를 형성했습니다. 하지만 어쩐지 우주에는 아무것도 없는 곳이 있어요. 이것이 우리 이론의 실수일 수 있을까? 아니면 아인슈타인이 항상 옳았다는 증거일까요? 이 발견은 충격적인 질문을 제기합니다. 우주의 시작을 볼 수 없다면 우리가 상상하는 대로 우주가 실제로 일어났는지 어떻게 확신할 수 있습니까? 이 공허 너머에는 무엇이 존재하는가? 우리는 우리가 알고 있는 규칙이 더 이상 의미가 없는 우주적 한계에 직면하고 있습니까? 아니면 이 공허함은 단순한 물질의 부재 이상의 무엇인가? 우리가 아직 이해할 수 없는 비밀이 있는 걸까요? 제임스 웹은 우리가 기대했던 것과는 다른 우주를 보여주었습니다. 하지만 우리는 우주의 시작에 관해 우리가 믿는 모든 것이 틀렸을 수도 있다는 사실을 받아들일 준비가 되어 있습니까?
이제 우리를 괴롭히는 질문은 이 공허함이 정말로 우리가 생각하는 것이라면 그것이 또 무엇을 숨길 수 있는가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는 아인슈타인이 이미 백여 년 전에 의심했던 것을 곧 발견하게 될까요? 대답은 다음 부분에 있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당신이 지금 느끼는 것은 우주에 대한 당신의 관점을 영원히 바꿀 수 있습니다. 아인슈타인의 예측과 시작을 볼 수 없다는 것, 우주에는 보이지 않는 한계, 우리가 결코 볼 수 없는 장벽이 있다고 말한다면 여러분은 그것을 믿겠습니까? 이 한계가 단순한 기술적 문제가 아니라 자연 자체의 부과라면 어떨까요? 인류 최고의 천재 중 한 명인 알베르트 아인슈타인은 그것을 믿었습니다. 그에 따르면 우주의 시작이 있더라도 우리는 그것을 결코 볼 수 없을 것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이제 제임스 웹 망원경의 발견으로 인해 그 예측은 그 어느 때보다 현실적으로 보입니다. 그런데 왜 우주의 시작에 접근할 수 없는 이유는 무엇입니까? 이것을 이해하려면 우리가 시간 자체를 어떻게 보는지에 대해 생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당신이 길고 곧은 도로를 따라 운전하고 있는데 지평선에 곡선이 있다고 상상해 보십시오. 당신이 아무리 빨리 가더라도 그 곡선은 항상 당신 앞에 있을 것이고 항상 당신의 손이 닿지 않는 곳에 있을 것입니다. 우주의 시작은 시간의 곡선과 같습니다. 우리가 아무리 가까이 다가가려고 해도 계속해서 멀어집니다. 이는 두 가지 근본적인 이유 때문에 발생합니다. 첫 번째는 빛과 관련이 있습니다. 우리가 별을 보면 지금의 모습이 아니라 과거의 모습이 어떤지 알 수 있습니다. 우리에게 도달하는 빛은 수십억 년 동안 여행해 왔습니다. 그러나 빅뱅 이후 첫 순간에는 포착할 수 있는 가시광선이 전혀 없었습니다. 우주는 전하를 띤 입자들로 이루어진 촘촘한 바다였으며 거기에는 방사선이 갇혀 빠져나올 수 없었습니다. 불과 수십만 년 후에 우주는 빛이 공간을 자유롭게 이동할 수 있을 만큼 냉각되었습니다. 이 순간은 과학자들이 천구백육십 년대에 감지할 수 있었던 빅뱅의 희미한 메아리인 소위 우주 마이크로파 배경으로 기록되었습니다. 하지만 이 메아리는 시작이 아니다. 그것은 단지 먼 그림자일 뿐이며 이전에 있었던 일이 반영된 것입니다. 우리가 우주의 시작을 결코 볼 수 없는 두 번째 이유는 훨씬 더 충격적입니다. 공간 자체가 팽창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천천히 그리고 점진적으로가 아니라 우리의 직관에 도전하는 속도로 말입니다. 해변에 가서 보트가 수평선 속으로 사라지는 것을 본 적이 있나요? 지구는 둥글고 배가 멀어진다고 해서 한꺼번에 사라지는 것은 아닙니다. 바닥 부분이 먼저 사라지고 나머지 부분도 사라집니다. 우주의 시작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공간의 확장이 그것을 점점 더 멀리 밀어내기 때문에 그것은 항상 우리의 시야 너머에 있습니다.
아인슈타인은 공간이 정적인 것이 아니라 역동적이라고 예측했습니다. 그는 몸을 굽히고 구부리고 심지어 자신의 일부를 숨길 수도 있었습니다. 그리고 만약 그가 옳다면 그것은 아무리 강력한 망원경이라도 시간의 절대적인 시작점에 결코 도달할 수 없다는 것을 의미할 것입니다. 그리고 제임스 웹 망원경, 이 제임스 웹 Telescope를 살펴보겠습니다. 우주 형성의 첫 순간에 도달하기 위해 가능한 한 멀리 볼 수 있도록 설계되었습니다. 하지만 처음으로 새로 형성된 은하계를 찾는 대신 공허함을 발견했습니다. 그리고 이 공백은 아인슈타인이 옳았다는 최종 확인이 될 수 있습니다. 과학자들은 제임스 웹이 별들이 탄생하는 젊고 혼란스러운 우주를 보여줄 것으로 기대했습니다. 대신 그들은 설명할 수 없는 침묵으로 맞이했습니다. 너무 깊어서 불가능해 보이는 공허함. 이것이 우리 이론의 실수일 수 있을까? 아니면 특정 한계 이상으로는 결코 볼 수 없다는 힌트일까요? 이 아이디어는 단지 학문적인 질문이 아닙니다. 그것은 우주와 우리 자신에 대한 우리의 관점을 완전히 바꿔놓습니다. 시간의 시작을 알 수 없다면 존재의 기원에 대한 명확한 답을 결코 얻을 수 없다는 뜻입니다. 우리는 우리가 어디서 왔는지 절대 확실하게 알 수 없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그것을 잘못된 시각으로 보면 어떻게 될까요? 우주가 절대적인 출발점이 아니라 우리가 상상하는 것보다 더 복잡하고 복잡하다면 어떨까요? 역사를 통틀어 우리는 과학이 모든 것의 근원을 찾아낼 수 있다고 늘 믿어왔습니다. 그러나 이제 우리는 충격적인 진실에 직면하게 됩니다. 우리가 결코 알 수 없는 것들이 있을 수도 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것은 받아들이기 쉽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마음속 깊이 답을 원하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우리가 누구인지, 어디서 왔는지, 왜 여기에 있는지 이해하고 싶습니다. 우리는 이 공허가 단지 물리적인 환상인지 아니면 더 깊은 것, 즉 시간, 공간, 현실 자체에 대한 우리의 이해에 도전하는 것을 숨기고 있는지 알고 싶습니다. 그리고 바로 그때 훨씬 더 충격적인 질문이 떠오릅니다. 만약 우주가 물질과 에너지 그 이상이라면 어떨까요? 가장 유명한 물리학자부터 가장 대담한 철학자에 이르기까지 많은 뛰어난 사람들은 우주가 단순한 냉정한 수학 법칙 이상의 무엇일 수 있는지 궁금해하기 시작했습니다. 우주의 구조 자체에 지능이 숨겨져 있다면 어떨까요? 이 아이디어는 대담해 보일 수도 있지만 현대 과학의 가장 심오한 질문 중 일부와 직접적으로 연결됩니다. 결국 우리가 관찰할 수 있는 것에도 한계가 있다면 우리가 이해할 수 있는 것에도 한계가 있을까요? 우주는 우리가 상상하는 것보다 훨씬 더 클 수 있습니다. 이제 문제는 우리가 정말로 이 진실을 직시할 준비가 되어 있는가입니다. 신비한 공허와 우리 이론에 대한 도전. 우주의 시작에 대해 우리가 알고 있다고 생각했던 모든 것이 틀렸다면 어떻게 될까요?
제임스 웹 망원경이 발견한 것이 단순한 공백이 아니라 훨씬 더 큰 무언가에 대한 단서라면 어떨까요? 지금까지 우주에 대한 우리의 이해는 시간을 되돌아보면 점점 더 혼란스러운 과거, 새로 형성된 은하로 가득 찬 젊고 뜨거운 우주를 보게 될 것이라는 생각의 기초에 있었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발견한 것은 그 반대였습니다. 이론적으로는 무언가가 있어야 할 심오한 침묵, 우주적 심연이었습니다. 이것은 말이 되지 않습니다. 우주가 원시 폭발에서 탄생했다면 우리는 최초의 은하계가 조금씩 형성되고 함께 모여 성장하고 서로 충돌하는 것을 보게 될 것입니다. 하지만 그 대신 우리는 전혀 아무것도 없는 지역을 찾습니다. 어쨌든 감지할 수 있는 방사선도 없고 우리가 발견할 것으로 예상했던 흔적도 없습니다. 지금 우리를 괴롭히는 질문은 다음과 같습니다. 왜 이 공백이 빅뱅에 대한 우리의 이해의 결함이 될 수 있습니까? 아니면 우주의 시작이 우리가 믿는 대로 일어나지 않았다는 증거일까요? 이 발견으로 인해 과학자들은 자신들이 알고 있다고 생각했던 모든 것을 재고하게 되었습니다. 수십 년 동안 우주 인플레이션 이론은 우주의 첫 순간에 대한 주요 설명이었습니다. 이는 빅뱅 직후 우주가 기하급수적으로 팽창하여 미세한 차원에서 일 초도 안 되는 순간에 거대한 차원으로 변했음을 시사합니다. 이 이론은 우주가 왜 그렇게 균질하고 잘 분포되어 있는지 설명합니다. 그러나 이제 우리는 이러한 인플레이션이 우리가 상상했던 대로 일어나지 않았다는 증거를 봅니다. 아무것도 없어야 할 곳에 거대한 공극이 존재한다면 이는 시공간 구조 자체가 고르지 않게 확장되었을 수 있음을 의미합니다. 그리고 이것이 모든 것을 변화시킵니다. 우주 인플레이션이 우리가 생각한 대로 일어나지 않았다면 이전에는 무슨 일이 일어났는가? 빅뱅에 대한 전통적인 생각은 우주가 특이점, 즉 무한히 작고 조밀한 지점에서 시작되어 어떻게든 폭발하여 우리가 아는 모든 것을 탄생시켰다고 제안합니다. 그러나 우리는 그것을 증명할 수 없었습니다. 우리는 이 최초의 순간을 결코 볼 수 없을 것입니다. 그리고 이제 제임스 웹의 새로운 데이터를 통해 우리는 결코 성공하지 못할 수도 있다는 의심을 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러나 또 다른 가능성이 있습니다. 완전히 다른 방식으로 공허함을 설명할 수 있는 것. 우주의 절대적인 시작이 없다면 어떨까요? 언뜻 보면 터무니없는 생각처럼 보일 수도 있지만 일부 물리학자들은 우주가 존재할 수 있다는 가설을 고려하기 시작했습니다. 순환, 즉 팽창과 수축의 영원한 순환에 있을 수 있습니다. 이 모델에서 우주는 단일 사건에서 탄생한 것이 아니라 확실한 시작이나 끝이 없는 연속적인 과정에서 탄생했을 것입니다. 이 아이디어는 새로운 것처럼 보일 수도 있지만 실제로는 인류의 가장 오래된 철학 중 일부로 거슬러 올라갑니다. 많은 영적 전통에서는 이미 우주가 창조와 파괴의 무한한 순환을 거치며 영원할 수 있다고 제안했습니다. 이제 과학은 이 생각이 실제로 옳은지 궁금해하기 시작했습니다.
우주가 순환한다면 제임스 웹이 발견한 진공은 일반적인 진공이 아닐 수도 있습니다. 그것은 이전 우주의 서명일 수도 있고 우리 우주 이전에 존재했던 현실의 메아리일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이 이론에는 더욱 혼란스러운 점이 있습니다. 우주가 이전에 존재했다면 우주는 어떻게 되었나요? 이 고대 우주에는 무엇이 남아있나요? 우리는 자신도 모르게 수없이 죽고 다시 태어나는 우주에 살고 있는 걸까요? 그리고 무엇보다도 이 순환이 실제라면 이러한 순환이 다시 발생하는 것을 방지하는 것은 무엇입니까? 이는 우리 우주의 운명 자체가 결정될 수 있음을 시사하기 때문에 불안한 질문입니다. 우리가 팽창과 수축의 영원한 순환 속에 있다면 어느 날 우주가 다시 붕괴되기 시작하여 모든 은하계, 모든 별, 모든 생명체 등 모든 것이 무우로 돌아가고 다시 시작될 수도 있습니다. 이 아이디어는 압도적으로 보일 수도 있지만 동시에 우리의 존재에 대한 새로운 관점을 제공합니다. 우주가 순환한다면 우리의 현실은 독특하지 않습니다. 지금 우리가 겪고 있는 일은 이전에도 수없이 일어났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런 일이 다시 일어날 수도 있습니다. 이게 답이 아니면 어쩌지? 우리가 발견한 공허가 고대 우주의 메아리가 아니라 완전히 다른 것, 우리가 아직 이해할 수 없는 것이라면 어떻게 될까요? 과학이 우리에게 가르쳐 준 것이 있다면 우주는 항상 우리가 상상하는 것보다 더 깊은 비밀을 숨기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 공허함은 그 비밀 중 하나일 수도 있습니다. 그것은 우리 이론의 결함일 수도 있고 모든 것의 기원에 대해 우리가 틀렸다는 증거일 수도 있습니다. 아니면 제한이 있을 수도 있습니다. 물리 법칙이 작동하지 않는 지점, 시간과 공간 자체가 우리가 알고 있는 의미를 잃는 지점입니다. 만약 그렇다면 우리는 인류 역사상 최대의 미스터리에 직면하게 될 것입니다. 우주에 대한 우리의 이해뿐만 아니라 우리의 존재 자체를 시험하는 미스터리입니다. 이제 질문은 이렇습니다. 우리는 이 진실을 직시할 준비가 되어 있습니까? 우주 공허란 무엇입니까? 멀티버스와의 연결. 사방이 물로 둘러싸인 바다 한가운데에 있는 자신을 상상해 보세요. 지평선은 끝없이 펼쳐져 있는데 갑자기 예상치 못한 일을 만나게 됩니다. 바로 물이 사라지고 완전히 공허한 공간만 남는 지역입니다. 아무것도 없어야 할 공허함. 이제 바다를 우주로 바꾸세요. 이것이 제임스 웹 망원경이 우리에게 가져온 수수께끼입니다. 우주의 광대한 구조에서 우리는 너무 크고 설명할 수 없는 공극을 발견하여 우주의 형성에 대해 우리가 알고 있다고 생각했던 모든 것에 의문을 제기합니다. 그런데 이것이 무엇을 의미하는가? 우주 공허는 완전히 새로운 것은 아닙니다. 천문학자들은 이전에 물질의 밀도가 현저히 낮은 넓은 공간 영역을 발견했습니다. 이 공허함이라고 불리는 비어있는 우주 거미줄과 유사한 우주의 대규모 구조의 일부입니다. 서로 연결된 은하계의 거대한 가닥으로 그 사이에는 엄청난 빈 공간이 있습니다.
하지만 제임스 웹이 발견한 공백은 다릅니다. 알려진 패턴에 맞지 않습니다. 거기 있어서는 안 됩니다. 문제의 범위에 대한 아이디어를 얻으려면 장화의 공백, 지금까지 발견된 우주 공허 중 가장 큰 것 중 하나입니다. 직경은 대략 삼억 삼천만 광년, 그 안에는 은하계가 거의 없습니다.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Boötes Void는 여전히 우리 이론에 부합합니다. 그러나 제임스 웹이 발견한 공백은 모든 것을 무시합니다. 그것은 거대할 뿐만 아니라 우리 모델에 따르면 원시 은하가 많이 있어야 하는 지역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이것이 진짜 문제입니다. 우주의 진화에 대해 우리가 이해하는 것 내에서는 이에 대한 설명이 없습니다. 그리고 이것은 현대 천체 물리학에서 가장 무서운 질문 중 하나에 이르게 합니다. 이 공허가 다중우주의 증거가 될 수 있을까요? 다중우주 이론, 우리는 또 다른 현실을 보고 있는 걸까요? 다중우주라는 개념은 공상과학 소설처럼 보일 수도 있지만 수십 년 동안 이론 물리학에서 진지하게 논의되어 왔습니다. 이 이론의 일부 버전에서는 서로 다른 우주가 보이지 않는 장벽으로 분리되어 나란히 존재할 수 있습니다. 이 공허가 우리 우주와 다른 우주 사이의 충돌의 신호라면 어떨까요? 일부 과학자들은 우주가 어떤 식으로든 상호작용할 수 있다면 두 우주 사이의 고대 충돌이 우주의 상처, 즉 물질이 옮겨졌거나 단순히 예상대로 형성될 수 없는 영역을 남겼을 수 있다고 추측합니다. 그렇다면 이 공백은 단순한 공간적 변칙이 아닙니다. 그것은 현실 사이의 접점이다. 하지만 어떻게 증명할 수 있나요? 전통 물리학에서는 정의에 따르면 평행 우주는 우리가 직접 관찰할 수 있는 능력을 넘어서기 때문에 다중 우주의 개념을 테스트하는 데 어려움을 겪습니다. 그러나 일부 이론에서는 빅뱅의 메아리인 우주, 마이크로파 배경의 특정 온도 패턴이 우주 간의 상호작용의 증거가 될 수 있다고 제안합니다. 흥미롭게도 일부 예외 사항이 이미 발견되었습니다. 이천십오 년에 우주 마이크로파 배경을 연구하는 과학자들은 다음과 같이 알려진 이상할 정도로 추운 지역을 확인했습니다. 콜드 스팟. 이 지역은 우리 우주가 과거에 다른 우주와 충돌했다는 가능한 징후로 해석되었습니다. 제임스 웹 비드가 이 현상에 대한 추가 증거가 될 수 있습니까? 만약 그렇다면 우리는 우리의 현실이 독특하지 않다는 가장 구체적인 증거에 직면하게 될 것입니다. 그러나 아마도 훨씬 더 혼란스러운 또 다른 설명이 있습니다. 이 공허가 우주 자체의 미래에 대한 일종의 그림자라면 어떨까요? 우주의 운명을 비추는 거울인 공허 다음은 우리가 거의 생각하지 않는 사항입니다. 우주는 천천히 죽을 수도 있다. 우리는 그것이 팽창하고 있다는 것과 이 팽창이 암흑 에너지로 인해 가속화되고 있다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이러한 추세가 계속된다면 우주의 미래에 대한 가능한 시나리오 중 하나는 소위입니다. 큰 동결, 모든 은하계가 너무 멀어 우주가 차갑고 어둡고 텅 빈 곳이 되는 시대.
이것이 사실이라면 우리가 찾은 공백은 앞으로 다가올 일의 맛보기일 수 있습니다. 우주의 일부 지역이 다른 지역보다 더 빨리 노화된다면 어떻게 될까요? 이 공허가 시간이 다르게 움직이는 곳, 암흑 에너지가 이미 제 역할을 다해 공간을 완전히 비운 지점이라면 어떨까요? 이런 뜻이겠지. 우리는 시간의 가장 오래된 구석 중 하나인 우주의 끝을 직접 보고 있습니다. 이제 멈추고 생각해 보세요. 우주는 대략 백삼십팔억 년. 그런데 우주에 관해 말할 때 시간은 무엇을 의미할까요? 우주 어디에서나 시간은 같은 방식으로 흐르나요? 이 공백이 시간의 개념 자체가 우리가 상상하는 것보다 더 복잡할 수 있다는 증거라면 어떨까요? 이러한 생각은 훨씬 더 깊은 질문으로 이어집니다. 우주에는 의식이 있습니까? 과학계에서 가장 뛰어난 사람들 중 일부는 우주가 일종의 지능적인 자기 조직을 가질 가능성을 탐구하기 시작했습니다. 우주가 이렇게 정밀한 수학적 패턴을 따른다면, 우주가 복잡성과 생명을 생성할 수 있다면 의식의 형태도 가질 수 있을까요? 이 의식이 우리가 아직 이해하지 못하는 현상 뒤에 숨어 있다면 어떨까요? 우주가 이렇게 깊은 비밀을 숨기고 있다면 우리는 진실을 이해할 준비가 되어 있나요? 아니면 특정 답변을 숨겨야 합니까? 특이점, 블랙홀, 그리고 우주의 진정한 시작 잘못된 방법으로 답을 검색했다면 어떻게 될까요? 수세기 동안 인류는 바깥을 바라보고 하늘, 별, 깊은 우주를 탐험함으로써 그 기원을 이해하려고 노력해왔습니다. 새로운 발견이 나올 때마다 우리는 진실에 더 가까워지는 것 같았습니다. 그러나 이제 제임스 웹 망원경이 밝혀낸 설명할 수 없는 공백에 직면하면서 피할 수 없는 질문이 제기됩니다. 답이 과거가 아닌 미래에 있다면 어떨까요? 과학이 우리에게 가르쳐준 것이 하나 있다면 그것은 우주가 역설의 지배를 받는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항상 직선이라고 믿는 시간은 순환이 될 수도 있습니다. 무한해 보이던 공간도 휘어질 수 있다. 우리에게 너무나 견고하고 현실적으로 보이는 물질은 대부분이 공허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우리는 또 다른 역설에 직면하게 됩니다. 기술이 발전할수록 특정 답을 결코 얻을 수 없다는 사실을 더 많이 발견하게 됩니다. 제임스 웹이 발견한 우주의 공허는 단순히 물질이 없는 것만이 아닙니다. 그것은 우리의 한계를 반영합니다. 수십 년 동안 우리는 우주가 절대적인 시작, 즉 창조의 단 하나의 순간을 가지고 있다고 믿어왔습니다. 훨씬 더 큰 것의 한 단계라면 어떨까요? 블랙홀, 원시 우주의 거울. 우주가 어떻게 시작되었는지 이해하고 싶다면 우주가 끝나는 곳을 살펴봐야 할 것입니다. 블랙홀은 우주에서 가장 극단적인 장소이다. 거기에서는 우리가 알고 있는 물리 법칙이 더 이상 존재하지 않습니다. 중력은 무한해지고 시간은 휘어지며 공간의 구조 자체가 붕괴됩니다. 익숙한 것 같나요? 이는 이 설명이 우리가 우주의 초기 상태라고 믿는 것과 매우 유사하기 때문입니다.
빅뱅 특이점과 블랙홀 특이점은 본질적으로 동일합니다. 즉, 우리가 아는 모든 것이 이해할 수 없는 상태로 붕괴되는 지점입니다. 이제 그것이 무엇을 의미하는지 생각해 보십시오. 초기 우주가 블랙홀처럼 행동했다면 아마도 빅뱅 자체도 블랙홀이었을 것입니다. 또 다른 이전 우주의 끝. 아마도 우리가 보는 모든 블랙홀은 실제로는 우리가 결코 접근할 수 없는 무한한 현실 네트워크로 다른 우주와 연결된 새로운 우주의 탄생점일 것입니다. 이 가설이 맞다면 우주는 항상 스스로 갱신되고 항상 다시 시작되는 살아있는 순환구조라는 뜻입니다. 우리가 발견한 공허는 이러한 순환 사이의 경계, 즉 물질과 에너지가 다른 존재 영역으로 빨려 들어간 공간의 증거일 수 있습니다. 그러나 이는 우리에게 마지막으로 충격적인 생각을 불러일으킵니다. 우주가 의식을 갖고 있다면 어떨까요? 살아있는 마음으로서의 우주 우주의 어떤 종류의 지능이 있을 수 있다는 생각은 새로운 것이 아닙니다. 고대 그리스 철학자부터 현대 물리학자까지 위대한 사상가들은 우리가 이해할 수 있는 것보다 훨씬 더 큰 무언가 안에 있을 수 있다고 제안했습니다. 양자 물리학은 관찰이 현실에 영향을 미친다는 것을 이미 보여주었습니다. 아원자 입자는 측정 방법에 따라 다르게 행동합니다. 이는 의식이 어떤 방식으로든 물질과 상호작용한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하지만 이것이 단지 미시적인 수준에만 적용되지 않는다면 어떨까요? 우주 자체가 관찰에 반응한다면 어떨까요? 우주에 그토록 정확한 수학적 법칙이 있다면, 생명이 거의 불가피한 방식으로 태어나고 발전한다면, 모든 규모에서 복잡성이 증가한다면 아마도 우리는 다음과 같은 상황에 직면하지 않을 것입니다. 배우다, 그리고 그것은 진화한다. 지금까지 우리가 발견한 것은 우주가 우리가 상상했던 것보다 훨씬 더 낯설고 더 매혹적인 곳이라는 것을 보여주었습니다. 그러나 남아있는 가장 큰 질문은 우리는 이 진실을 직시할 준비가 되어 있는가입니다. 우주의 가장 큰 신비를 계속해서 탐험하고 다음 발견을 놓치지 않으려면 지금 채널을 구독하세요. 알림을 켜고 댓글을 남겨주세요. 어떤 이론이 가장 인상 깊었나요? 귀하의 의견은 놀라운 새로운 토론을 열 수 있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그리고 기억하세요. 우주는 무한할 수 있지만 지식에 대한 탐구는 항상 우리를 더 멀리 데려갑니다.